분주한 도시의 아침 공기가 유리창을 두드리듯 스며듭니다. 알람은 몇 번이나 꺼버렸고 머릿속에는 늘 그 생각이 맴돌죠. 오늘도 영어 공부를 못했네. 출근 전 딱 10분만 하자고 다짐했는데 또 놓쳐버렸구나. 그때 발밑에서 작고 부드러운 기운이 살짝 스쳐 지나갑니다. 내려다보니 눈처럼 하얀 말티즈 한 마리가 조용히 꼬리를 흔들며 나를 올려다보고 있습니다. 목에 걸린 작은 목줄에는 티즈라는 이름표가 반짝이고 있죠. 이상하게도 이 아이를 보는 순간 나는 무심코 중얼거립니다. I am so busy these days. 영어로 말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혼자 머쓱해져 웃어버리죠. 그런데 놀랍게도 티즈가 고개를 갸웃하더니 마음속으로 속삭이는 듯 느껴집니다. Busy, but your dreams are waiting. 분명 마치 마음을 읽은 듯 티즈의 눈빛이 말하는 것 같습니다. 영어가 어렵게 느껴졌지. 교재를 펼치는 순간 하루가 더 무겁게 느껴졌지. 하지만 굳이 책상 앞에 앉지 않아도 돼. 그냥 나와 이야기해보면 어때? 출근길 10분, 잠들기 전 나는 티즈를 안아 올리며 천천히 대답해 봅니다. Okay, let us try. 아주 서툰 발음이었지만 티즈는 세상에서 제일 멋진 문장을 들은 것처럼 눈을 반짝이며 꼬리. 아침에 부드러운 빛이 방 안으로 스며들 때 티즈가 살며시 속삭입니다. Good morning. Did you sleep well? 주인공은 아직 조금 어색한 입꼬리를 올리며 따라하죠. Good morning. I slept well. Thanks to you. 이런 간단한 인사가 이제 두 사람의 세수를 하며 거울을 보는 순간에도 티즈는 장난스럽게 말을 건넵니다. Look at you. You look fresh today. 주인공은 얼굴에 물이 뚝뚝 떨어진 채 천천히 따라하죠. I look fresh today. 낯설지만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집니다. 문법을 고민하지 않고 정답을 확인하지도 옷장을 여는 소리와 함께 오늘의 작은 루틴이 시작됩니다. What should I wear today? 티즈가 먼저 묻고 주인공이 살짝 웃으며 대답합니다. Maybe this one. It looks comfortable. 어제 외웠던 표현이 오늘 손이 옷을 고르는 순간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머릿속에서 부엌에서는 따뜻한 커피 향이 번지고 티즈의 목소리가 부드럽게 섞입니다. Coffee or tea? What do you want? 주인공은 잠시 멈칫하다가 천천히 말해 봅니다. I want coffee, hot coffee, please. 말이 입에서 나오는 그 짧은 순간 사소한 주문조차 작은 성취. 출근 준비로 바빠지는 시간에도 두 사람의 루틴은 이어집니다. While I put on my shoes, give me one sentence. 티즈가 부탁하듯 말하면 주인공은 잠시 숨을 고르고 말합니다. 며칠째 이어진 작은 연습들이 어느새 일상의 일부가 되었을 때였어요. 그날도 주인공은 티즈와 함께 동네 산책을 나섰죠. 입 안으로 조용히 익숙한 문장을 굴려봅니다. Hi, how are you today? 해가 기울어가는 골목은 조용했고 발자국 소리와 모퉁이를 돌자 늘 멀리서만 보이던 외국인 이웃이 정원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주인공의 심장이 순간 콱 하고 뛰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지려는 찰나 티즈가 먼저 꼬리를 살랑이며 다가갔죠. 그 모습을 보며 주인공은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하루하루 주인공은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천천히 다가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심스럽게 하지만 확실한 목소리로 인사를 건넸죠. Hi, I am your neighbor. Nice to meet you. 말끝이 살짝 떨렸지만 이웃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Oh, hey. Nice to meet you too. 따뜻한 대답과 함께 이웃은 티즈를 보며 웃으며 물었습니다. Is this your dog? 주인공은 잠시 머무셨지만 연습했던 표현을 떠올리며 답했어요. Yes, his name is Tiz. He is very friendly. 짧은 문장들이었지만 하나하나 입 밖으로 나올 때마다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대화는 길지 않았지만 오늘 날씨 이야기와 동네가 참 조용하고 예쁘다는 말들을 몇 마디 더 주고받았어요. 그러고 나서 서로 손을 살짝 흔들며 인사를 나누고 각자의 길로 걸어갔죠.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번지던 날이었죠. 그는 작은 카페 문을 밀고 들어가 잠시 숨을 고릅니다. 예전 같으면 메뉴판을 보며 조용히 뒷줄로 숨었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머릿속에 티즈와 함께 연습하던 문장이 또렷하게 떠올랐거든요. 그는 살짝 미소 지으며 입을 열었습니다. 바리스타가 자연스럽게 되묻습니다. Hot or iced?
예전에 그는 그 짧은 질문조차 알아듣지 못해 얼어붙곤 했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Iced, please. And can I get it with oat milk? 단어를 고르는 그 짧은 순간에도 그는 스스로 놀랍니다. 속으로 생각하죠. 지금 나 영 카페를 나와 걷던 길 친구에게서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영화 보러 갈래? 이번엔 외국 영화라 표를 직접 예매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는 핸드폰을 켜고 영어로 된 예매 페이지를 천천히 읽어 내려갑니다. Date, time, seat, 익숙한 단어들이 조용히 반겨주듯 눈에 들어왔어요. 티즈와 연습하던 표현들이 마치 저녁이 되어 공원 벤치에 앉은 그는 오늘 하루를 떠올립니다. 아침엔 카페에서, 오후엔 영화 예매까지 모두 영어였는데 유난스러운 순간 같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숨 쉬듯 자연스러웠죠. 떠올려 보면 처음 티즈를 켰던 날의 자신은 한 문장 말하는 것도 두려워했어요. 틀리면 어쩌지? 웃음거리가 되면 어떡하지? 하늘이 서서히 남색으로 물들며 하루가 끝나가는 시간. 그는 마음속으로 조용히 중얼립니다. This is just the beginning. 영어가 완벽해진 것도 아니고 모르는 표현도 아직 많지만 그게 더 이상 그를 멈춰 세우지는 못합니다. 말